열 평의 기적 작은 도서관. 첫 번째 작은 도서관이 완성된 곳은 제주. 우리말이 서툰 외국인 엄마와 아이를 위한 공간이었는데요. 꼭 필요한 곳에 책으로 공간으로 소박하지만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열 평의 기적 작은 도서관 프로젝트. 또 하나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뭐 그리고 싶어?
상암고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오주훈.
응? 자, 우선 방송국? 어.
열 평의 기적 작은 도서관 두 번째 프로젝트의 주인공입니다.
도서관 그렸어?
응, 응.
어? 멋진 도서관 그렸어. 이건 뭐야, 이거는?
책,
아, 책들이야. 이게 준아, 그러면 어떤 책인지 여기에 책이 너무 많잖아.
응.
이건 뭐니, 이건?
안남,
응? 반납하는 곳이야?
응.
여기는 반납하는 곳. 이거는 뭐야?
컴퓨터,
아이가 일단 도서관을 무척 좋아하더라고요. 네, 주훈이 같은 경우 특별하지 않는 경우에는 바로 예, 학교 도서관에 가서 항상 예, 지내고 시간 보내고 이제 그런 과정을 계속 해왔고요.
음.
열 평의 기적 작은 도서관 프로젝트 주인공에게 책을 좋아하는 건 필수.
창문 색깔이 왜 다른 거예요?
세개 달라요.
아, 생긴 게 달라요?
응.
그런데 어딘가 조금 달라 보입니다. 주훈이는 어떤 아이일까요? 지난 사월 주훈이를 처음 만났습니다.
몇 학년이죠, 주훈이는?
삼 학년이요.
삼 학년이요?
네.
아, 도서관에 관련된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그
네. 주훈이는 뇌병변이랑 지적이랑 같이 갖고 있어요.
뇌병변하고 지적인 거요.
예, 그런데다가 자폐 성향까지 약간 있어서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사회성이 좋아져서 생각보다 굉장히 똘똘해서 도서관 업무 같은 것도 이제 시키는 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 학교에서 내년에 희망 일자리를 얘를 도서관이랑 교무보조랑 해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네. 아.
아이가 실은 지금은 이렇게 그죠? 그게 있는 과정에 있지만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전신마비서부터 저는 이 과정을 해왔기 때문에 하루를 그냥 십 년처럼 사는 것처럼 세상을 같이 보여주고 공유하고 그래 보자라는 이제 아, 생각에서 시작을 한 거고요.
응, 나도 얘기했어. 아, 다시 얘기해 볼게요. 그러면. 음, 음.
아, 옛날 예. 라는 생각이었는데 실은 이제 그 엄마 엄마 했던 소리가 주훈이한테 들었던 이제 음 마지막 엄마 엄마 했던 소리가 되었고, 음, 그 이후로 이제 준이 같은 경우 어? 왜 그러지? 분리불안이 오나? 왜 그러지? 하는 순간에 이제 주훈이는 근 그로부터 일주일 정도 시간에 주훈이는 이제 다른 아이가 되었죠.
열 평의 기적 작은 도서관 두 번째 프로젝트 주인공이 결정되자마자 인터넷 포털 사이트 펀딩에 주훈이의 이야기를 연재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도서관 건립 기금 마련을 위해서였죠. 더불어 주훈이의 일상을 담았습니다. 삼 학년 구 반이면서 동시에 특수학급에 소속된 주훈이는 두 반을 오가며 수업을 듣습니다. 하루 중 조회 시간만큼은 일반 학급 아이들과 꼭 함께하지요.
어, 어디 가요? 수업. 수업 받으러 가는 거야? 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주원이? 일 층? 네.
어디 앉을까, 형규? 여기, 여기 앉을까요?
이곳은 삼 학년 특수학급 교실.
이렇게 봄이면
주훈이가 학교 생활의 대부분을 보내는 곳입니다.
식물은 다 허브라네. 이건 율마는 허브예요, 허브. 이렇게 까서 탁 지져서 먹는 거 뭐 있지? 어, 여기는 일반 학교고요. 어, 일반 학교에 장애 학생들을 위한 특별한 학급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년 단위로 움직이고 있고요. 우리 아이들은 아주 어린 나이, 유치원서부터 통합교육이 이루어진 학생들이에요, 대체로. 그래서 장애 학생들이랑 일반 학생들이랑 함께 생활해온 친구들이고요. 아, 허브는 향기 나는 식물은 다 허브라는 거야.
어울림이 자연스러운 아이들 사이에서 주훈이는 기본적인 말하기, 글쓰기 외에 원예, 공예 등 다양한 수업을 듣습니다.
내가 아까 마늘도 허브고 쑥도 허브고 허브라고 그랬는데, 유한아, 무슨 비누 냄새 난, 향이 난다 그랬어?
준아. 응?
그런데 이때
옷으로 땀을 닦으면 어떡한다 그랬어? 어떡한다 그랬어?
얘 어디 앉으라고?
저리로 나가 있어, 저쪽에. 자, 얘들아, 오늘은 형규야,
선생님이 야단치는 순간은 엄마도 모른 척합니다.
혜진아랑 형규랑 같이 있어. 어, 형규야, 거기 앉아.
네, 땀이 나서 옷을 닦아서 혼났어요.
아, 선생님이 옷으로 닦지 말라고 했는데 옷으로 닦았어요?
네.
음, 주훈이 울어요?
네.
왜 울어요?
시끄러. 무슨 소리야 이게? 누가 이상한 소리 내라 그랬어? 오준, 옷으로 땀 닦으라 그랬어? 닦지 말라 그랬어?
아침에 했어요.
근데 왜 옷으로 이 땀을 닦아? 또 닦을 거야, 안 닦을 거야?
안 했어요.
근데 안 닦을 거야? 안 들어가.
누군가 주훈이의 행동에 불쾌감을 느낄 수 있다면 고쳐야겠지요.
여기 앉아. 앉아. 이상한 소리 내면 혼나. 또. 자.